번 22년 9월에 나왔던 건데요. Share 비율이죠. Of the urban population by continent. 대륙에 의해서 도시 인구의 비율인데 1950년도와 22년도입니다. 그 대륙이기 때문에 아프리카부터 해서 북미, Northern America까지 연도별로 나와 있는 거 확인하시고 한번 풀어볼게요. 5번 Among the five continents, 다섯 개의 대륙 중에서 Northern America, 자, 요 부분이죠. 자, 요 부분은 was ranked, 순위를 차지하게 되어졌다. In the first position, 1등입니다. 보시면 얘가 제일 어때요? 높죠? 그래서 1등 맞고요. For the share of the urban population in both 두 개의 연도에서 5번은 맞는 표현이고 4번 볼게요. In 1950, 1950년도, 즉 하얗게 된 부분 보세요. The share of the urban population in Europe, 유럽, 유럽 얼마입니까? 유럽 여기 있고요. 51.7 얘가 주어입니다. Was larger, 더 컸대요. That in Latin America in the Caribbean 하게 되면은 41.3이죠. 이거 더 큰 거 맞죠? 맞는 표현이고요. 자, whereas가 나왔는데 얘는 반면에 라고 하는 접속사입니다. 반면에. The reverse, reverse는 뭡니까? 정반대죠. 정반대는 was true, 사실이었다. 2020년도에. 그럼 2020년도 봅시다. 2020년도에는 유럽이 74.9였고요. 그 다음에 라틴이 81.2니까 반대 맞죠? 요 맞는 표현이고 3번 보겠습니다. The share of the urban population in Asia. 자, 아시아입니다. 이번에는. 아시아는 was second lowest. 두 번째로 가장 낮았다. 보면 어때요? 아프리카 제일 낮고 그 다음 아시아니까 맞죠? 맞고요. 그 다음 but 하지만 not in 2020. 2020년에는 그렇지 않다라고 했는데 2020가 검정색 부분이잖아요. 회색. 회색에서도 어때요? 아시아가 두 번째로 가장 낮은 거죠. 그러니까는 답은 바로 3번 고르시면 됩니다.